지금부터 제오십팔 회 대통령배 전국 고교야구대회 온라인 대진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 우승환 사원입니다. 추첨에 앞서 참관 및 추첨 인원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광주 동성고등학교 김재덕 감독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야탑고등학교 최경훈 감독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주최사 최명기 중앙일보 사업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추첨에 앞서 본 대회 대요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 일 화요일부터 진행되고 우천 및 경기장 사정에 따라 변동 예정입니다. 대회 장소는 포항야구장, 포항생활체육야구장이며 관중석 내 주류 반입 절대 금지, 경기장 주변 내 흡연 행위 절대 금지입니다. 또한 포항, 포항생활체육야구장은 주차 장소가 협소하므로 경기장 주변에 파울볼로 인한 차량 파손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장 운영요원 요청에 잘 따라주시길 바라며 차량 파손 시 절대로 저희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대회 사용구는 위펜 골드볼 파크 지에이엘 모델이며 어, 포항야구장, 포항생활야구장 전경기 유튜브 생중계 예정이며 이에 따라 비디오 판독도 실시 예정입니다. 팔 강부터는 스포티비, 스포티비 나우에서 캐스터를 동반한 음성 중계 예정입니다. 또한 에이비에스 로봇 심판은 경기장 사정에 따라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대통령배 전국 고교야구대회 출전팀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사 신세계 이마트배 전국 고교야구대회 십육 강 진출팀, 황금사자기 전국 고교야구대회 겸 주말리그 왕중왕전 팔 강 진출팀, 청룡기 고교야구선수권대회 겸 주말리그 왕중왕전 팔 강 진출팀, 고교야구 주말리그 후반기 권역별 우승팀, 기타 출전팀으로 총 삼십오 개 팀입니다. 이어서 바로 대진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대진추첨 방식, 대진추첨 방식 때
바로 진행.
먼저
대진 추첨은 먼저 번호를 뽑고 번호에 해당하는 학교명을 뽑아 대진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영재랑 앞으로 나오시고
이십오 번입니다. 충암고등학교. 이 번입니다. 충훈고등학교.
신세계
삼십오 번입니다. 마산용마고등학교. 칠 번입니다. 비봉고등학교.
조금 천천히 천천히. 비봉 고등 비봉 고등 네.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경남고등학교. 삼십삼 번입니다. 경북고등학교. 삼십일 번입니다. 예일메디텍 고등학교. 육 번입니다. 안산공업고등학교. 십사 번입니다. 포항제철고등학교. 일 번입니다. 인상고등학교.
이십일 번입니다. 야탑고등학교.
조금 천천히 해주십시오.
이십구 번입니다. 부산고등학교. 십칠 번입니다. 대전고등학교. 구 번입니다. 유신고등학교. 삼십이 번입니다. 청담고등학교. 이십이 번입니다. 강릉고등학교.
마지막 추첨입니다.
사 번입니다. 대구 상원고등학교.
번호 추첨 받겠습니다.
번호 추첨 감독님 이어서 이동하겠습니다.
천천히 해주십시오.
십 번입니다. 경기 상업고등학교. 이십칠 번입니다. 장충고등학교. 이십 번입니다. 신흥고등학교. 이십삼 번입니다. 광주 동성고등학교. 이십사 번입니다. 제물포고등학교. 오 번입니다. 경동고등학교. 팔 번입니다.
잠깐 지켜주세요.
경기고등학교.
네, 팔 번 경기고. 네.
십오 번입니다. 순천 효천고 베이스볼 클럽. 십구 번입니다. 청주고등학교.
조금 천천히 해주십시오. 네.
십일 번입니다. 세원고등학교.
십일 번 세원고.
세현,
세원.
세원.
세현,
현.
아, 세.
세원. 세원.
세원.
세원.
네, 세원.
네, 세원입니다. 네, 추첨하겠습니다.
삼십 번입니다. 중앙고등학교. 십팔 번입니다. 경기항공고등학교.
조금만 천천히 하겠습니다. 경기항공고. 네, 들어주십시오.
이십육 번입니다. 서울 컨벤션 고등학교.
잠깐, 잠깐만요. 네.
십이 번입니다. 광주 제일고등학교.
정신없어요.
십삼 번입니다. 군산 상일고등학교.
이십팔 번입니다. 전주고등학교.
조금만 천천히 해주시면 카메라 없습니다. 네. 삼
삼십사 번입니다. 물금고등학교.
마지막입니다.
삼 번입니다. 덕수고등학교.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겠습니다. 아, 카메라.
이상으로 어, 대진 추첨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어, 작성된 대진표는 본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 홈페이지에 어, 저희가 최대한 빨리 업로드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모든 대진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